라하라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탑솔로 라간이에요. 지금 제가 네 번째 부캐로 탑에코를 하고 있는데 이 탑에코가 여러분들이 꿀빨기 참 좋을 겁니다. 왜냐고요? 손쉽고 세거든. 그리고 상대가 대응하기도 어려워요. 이렇게 빙결 강화를 찍어서 상대를 평타를 때리면은 느려지고 괴롭혀줄 수도 있죠. 그리고 에코 자체가 미니언을 밀면서 라인전을 상대를 안 해. 자기가 만약에 이제 그 라인전 상대하는 게 어려우면은 이렇게 라인 푸시하면서 밀고 안 붙고 밀고 안 붙고 무한 반복하면 되는 거죠. 갱플랭크에 지친 친구들에게 어, 추천하는 친구입니다. 갱플랭크. 갱플랭크도 에코를 상대하기 힘들어요. 일단 이렇게 무한으로 라인 푸시하면서 안 붙어주는 거죠. 킬을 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더블 함 찍어주면은 이렇게 라인 다 밀었죠? 보통 정글러가 빨리빨리 오면은 한 이 분인가 삼 분쯤 오긴 하는데 이런 데서 와드를 박아두면은 갱이 잘 안 당해요. 수영장 파티? 모르겠네. 응?
First blood.
아래 게이드? 탕! 형 왜 비교하시나? 괜찮아요. 미니언을 먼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라서. E, 평, Q, 평.
아군이
괜찮아, 괜찮아. 뭐 딸 수도 있긴 했는데 저 친구를 따면은 음...
킬.
아마 자꾸 살았겠지. 그치? <laughs> 자꾸 살았겠지. 통! 자, 슬로우. 아, 형 도망가. 이 스킨 패시브 이 타, 이 타 구분이 안 돼? 그런가? 어찌됐든 top에서 씨에스 다 증발. 빅 웨이브 날아갔죠? 빅 웨이브. 상대 조합이 이제 어, 뭐 꼬이긴 했는데 <laughs> 미드 정글. 아마 이 친구들 듀오 같아. 미드 라칸 해가지고 이제 뭐 같이 노는. 뭐야, 왜 더블 킬이야 이거? 누가 죽은 거야 이거? 아, 이거 라칸하고 이거 조심 안 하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라칸이 이니시 능력은 엄청 좋거든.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진 않지.
뭐 게임이 어려운 게 낫지. 어려운 게. 붙지 마요. 결국 이렇게 씨에스 먹다 보면 상대가 급해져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상대가 열받거든. 왜냐면 나도 그랬어. 안 붙고 밀고 안 붙고 밀고 결국 시간 흐르면 내가 이기는 거라서 상대 챔피언은 대결을 밀게 하거든요. 또 이렇게 밀고 영원히 영원히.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제 붙을 때 되면은 이거 중력장 열어서 상대를 쫄게 만들 수도 있지. 쫄게 만들 수도. 자, 그리고 여기서 육 분 되고 나면 또 이제 꿀 예배 나오거든요. 마나 보충하고 나서 또 밀고 하면 돼. 또 부족하면은 비스킷 먹-, 먹고 또 밀면 돼. 오로지 요구하는 건 미는 거밖에 없어요. 미는 거. 이거 언제 나오냐 이거. 십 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십오 초? 어허, 우리 정글 죽네. 뭐야? 원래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와 이거? 아, 옆에 있어서 그런 거야? <laughs> 고개 돌려보니까 나오네. 부캐라면 씨에스를 많이 놓친다고? 아니, 에코 자체가 놓치기가 좀 쉬워요. 줘. 안 붙으려고 하는 거라서. 자, 느려져서 이렇게 풀 콤보 넣고 패시브 때문에 바로 빠져나갈 수 있죠. 이동속도 증가 때문에. 그리고 딱히 씨에스 욕심 말고 그냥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텔포를 가주려고 했는데 이거 <laughs> 어, 상황이 별로 안 좋은걸. 당. 자, 타워 피도 깎이죠? 제 슬슬 열받을 거야. 열받아. 이제 천이백 원 정도 모았으면은 집에 갔다 옵니다. 리볼버를 뽑고 나서 신발 뽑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실상 천백 원이니까 그쯤이 더 낫거든요. 와드 살 것도 준비하고. 신지드 하이, 어, 상위 호환? 아, 하위 호환? 하위 호환인 것 같아. 어. 애들도 똥 싸는 거 아니야? <laughs> 가두리 양치. <laughs> 포키. <laughs> 너 왜 내려가? 오, 살았네. 아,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탈론이 마무리 하겠지. 어, 어, 애들아 잘하고 있어. 이제는 킬 안 주고 경험치만 주고. 디트로이트 희원? 안 해요. 나 구독자 십오만 명 찍고 나서 할 거야. Do you know 김치? Yes, I 김치 too. 자, 밀고 나서 혹시라도 여유가 된다, 된다면 여기서 바위게를 먹어요. 현재 바위게가 백사십 원이라서 한번 먹고 나면은 돈 오지게 벌죠. 여기서 와드를 박아주고, 이렇게 와드를 박아주면 미드가 잘 갱을 안 당해요. 빠져요. 붙을 필요 없으니까.
한번 들어간다.
이 친구들이 왜 이렇게 자꾸 오지?
책임감.
아, 미드 정글에 저렇게 하나봐. 마타 조합을 아마 노리는 것 같은데? 제이 버전? 지금 제가 급해졌죠? 트런들은 상대를 킬을 먹고 나서 이제 강해지는 친구인데 한번 타이밍 놓치면 이렇게 상대가 짜증내 하거든요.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출고 한마디 해.
자, 그리고 또 밀고 뒤로 돌아가지? 뭐야 형, 나 니가 아니 형 센스가 없네. 센스가.
될 때까지 한다.
이번 웨이브 밀고 가죠. 에코가 트런들 기둥에 죽는다고? 불가능한 이야기야.
적을 처치.
절대로 불가능한 이야기야. 그거는 어? 이동기가 없는 친구들이 죽는 거야. 이동기가 없는 친구들. 이것 봐. 삼타 먹이면은 빠져나가잖아. 이걸 어떻게 죽어? 이것 봐. 급해지니까 짜증나는 거야 지금. 왜 먹다가 와?
그렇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탕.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쪽에 써놓으면 이제 이 친구가 당하겠죠? 그치. 얼리고 평타 벨트. 오케이. 느려지니까 도망도 잘 못 튀죠. 궁복기를 할 필요가 있나? 라칸 오는 것 같네. 이거 밀고 죽던지 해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있어. 풀 써야겠네. 이거 왜 들어올까? 들어가요. 얼렸네. 애들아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느려지니까 뭐, 도망도 못 치겠죠? 탕! 탕! 그렇지! 나브로로로로 킬! 피지컬이 많이 필요해 보이나, 보이네요? 어, 당연히 필요하지.
안 나가면 좋겠지?
피지컬이 안 필요한 친구는 없죠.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이 에코를 좋아하신다면은 굳이 어... 좀 연습하셔서 해도 문제는 될 건 없죠. 연습해가지고.
내일? 그건 내가 걱정.
내가 생각해봤을 때 이걸로 애정만 좀 가지고 있으면은 다이아 오까지는 금방 갈 것 같아요. 다이아 오까지는. 그냥 좀 그런 사람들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그 예전 이야기인데 그 미드 라이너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씨에스를 잘 못 먹어. 그래서 어차피 씨에스를 못 먹을 바엔 상대를 죽이고 난 내가 죽든지 말든지 그런 선택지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한 달 지났나? 실버에서 플래티넘까지 올라오더라고.
매분 매초가 중요하지.
그리고 한 달 더 지났나? 어느새 보니까 다이아 오야. 그게 이 년 전 이야기예요. 이 년 전. 방법만 찾으면은 어떻게든 길이 보이기 마련이거든.
내가 여기서 안 나가.
이것도 지금 이제 맞다이를 잘 못하는 사람들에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아, 그리고 에코, 에코가 다리우스 상대로도 아주 좋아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같은 친구는 유체화 플래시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맞대를 해야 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Q로 밀고 안에 씨에스 받아먹다가 적당히 한타에서 상대보다 더 활약하면 돼. 빙결 강화가 지금부터 여기서 쌍둥이 그림자를 뽑아가지고 제가 이제 활약할 건데 그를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래는 우리.
참고를.
에코는 원래 미드로 가도 되고 top으로 가도 돼. 라인 짧은 top mid가 더 좋아. 라인이 짧은. 자, 이어서 빙결 강화를 쓰면은 여기서 이제 가죠. 쌍둥 그림자. 느려져가지고 위치가 보입니다. 뭔가 목숨의 위협을 느낄 때 잘 빠지면 되겠죠?
학살 중입니다.
애들은 왜 이러냐? 나 좀 무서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기가 딱 돌아올 위치지. 아! 궁 타이밍. 아씨, 크리티컬 터졌다. 하... 이거 크리 아니었으면은 그냥 한 대 맞고 이제 가는 건데.
미쳐 날뛰고
좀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mid top이든 뭘 하든지 나쁘지 않아요. mid top인, top이든. 여기서 딜량을 주기 위해서는 마관 신발을 뽑은 다음에 리치베인까지 뽑고
이
약으로라면은 정당한 영광이 좋아요. <laughs> 약으로라면은.
딱지했습니다.
근데 상대가 느려지면은 바보가 되는 친구들 많으니까 어, 리치베인을 빼고 정당한 영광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친구들이 얼마나 기어다니는지 알게 될 겁니다. 이거는 원래 건불을 가도 되긴 하는데 싼 가격으로 이제 가는 거죠. 라칸 입장에서 빼면 안 되는 must have 아이템. 자, 지금 이제 자야가 궁이 없죠? 그러면은 여기서 빙결 강화를 쓰고 옆쪽으로 통수 치면 돼. 애가 느려져 이제. 잘 봐요. 느리지죠 이거? 애들이 이쪽으로 시선 끄이면은 도망갔다가 후! 아! 실수했다. 아, 이건 안 넘어가지지 생각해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빙결 강화가 느려지는 곳에서 평행시간 교차 이거를 잘 터트리면은 게임 터져요. 음, 여기 위치가 좋아 보이는데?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자, 느려졌죠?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애들 다 모여있네. 탈론이 조직이 편하게. 서렌더가, 서렌더가 나오기 쉬워 보이는데?
평화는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다고.
자, 기본적인 콤보. 이 뒤쪽으로 안 빠지네. 오, 좋은 거 좋은 거. 내가 제일 사랑하는 거. 으아! 아, 얼른 먹어라. 마나가 없으면 힘들죠. 마나가 없으면은.
자원에선 이렇게 인사한다.
메자이 양악이냐고요? 아니, 가도 돼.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
가도 되긴 한데 딱히 지금은 좀 패스. 아, 맞았네. 괜찮아. 아직 하나 더 있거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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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잠깐만, 잠깐만. 자비 좀, 자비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따라오고 있을 것 같은데. 호우! 자비 좀! 아저씨! 아씨, 살, 오오오! 어! 형 살 수 있어? 아, 살 수 없어. 아, 뭐야, 살았네? 오! 어머님의 기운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어머님의 기운 좋은데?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안 나가면 좋겠지? 지난 일은 지난 일일 뿐.
자, 빙결 강화 효과로 이제 정당한 영광, 영광도 받을 거예요. 한동안 이제 사월, 삼월인가 사월인가 탑 사이온의 승률이 엄청 높았잖아. 그 빙결 강화를 간 다음에 선템을 정당 영광 가고 빠르게 다른 라인 부숴버리는 거예요. 궁으로 받기만 하면은 상대가 느려져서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것도 그 개념이랑 비슷하게. 자, 느려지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잘 봐요. 일단 느려지고 여기서 또 느려지고 뭐 이런 식으로 상대를 괴롭혀 줄 수도 있는 거죠. 이게 만약 여러분들이 숙련도가 좀 익숙해져가지고 한타를 대박을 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리신형 뭔가 킥이, 아, 킥이 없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용기 내고 들어갔는데 바로 죽었네. 자야 깃발이 세 개요. 통.
자원의 온도를 발견한다.
<laughs> 블랙 쉴드 깜빡. 항상 모든 생각을 하지. 들어가는 사람들이 뭔가 깜빡했고 뭔가 부족하고. 아이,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다 똑같지, 그치?
모든 상처를 치유해주시다지.
영리한 사냥꾼을 가도 되긴 하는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주문력을 가는 게 좋아요. 영리한 사냥꾼을 가면은, 아, 그 지배 쪽으로 가면 나중에 마법 데미지가 주-, 부족해가지고
좀 까다로워.
가서 효율을 올리는 방법도 있죠. 가서 효율을 올리는 거. 근데 템이 안 그래도 좀 뉴메타보다, 뉴메타다 보니까 딜이 없으면은 재미를 보기 힘들지.
깨지라고 있는 법.
원래라면 감전을 들고 이제 가는 건데, 감전을 들고. 자, 느려지니까 못 피하죠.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 차적으로 작업 들어갑니다. 자, 달려가서 이게 그냥 바로 빠져요. 너희들이 왜 죽니? <laughs> 너희들이 왜 죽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슈렐리아, 슈렐리아는 안 좋아. 어차피 그냥 빠른 친구인데.
내가 걱정할 바는
감전으로 들면 모를까 빙결 강화로 들기는 좀 별로지. 애초에 컨셉은 빙결 강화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실버, 부, 브론즈 실, 부실골에서 고통받으실 때 이 빙결 강화를 가면은 티어 올리기 편하실 겁니다. 자, 얼른 도망가. 입을 바꾸면 위험해. 바이. <laughs> 저 얌체다. <laughs> 아, 미개해. 아, 미개해.
내가 여기서 안 나가면 좋겠지?
원래라면 리치맨 먼저 가는 거 이제 갈게요. 이제.
자원이 미래다.
얼망보다 빙결이 더 느려져요.
어... 빙결이 더 느릴 거예요. 얼망은 해봐야 삼십 퍼센트인데 이거는 최대 오십오 퍼센트. 액티브는 육십 퍼센트. 빙결은 삼십 퍼센트. 원거리는 이, 어, 이십오 퍼센트 했나? 잠깐만. 아, 사십 퍼센트구나. 그래도 십오 퍼센트 더 높네요. 십오 퍼센트.
놈들에게 빚진 건
그냥 탱으로 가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너프를 좀 많이 먹었어. 바이 탕. 그리고 나서 어? 붙을 친구 없네.
내가 시작한 건 내가 끝낸다.
라칸이라서 밀기 힘들 것 같은데 미드나 밀어야지. 상대가 원하는 라인 포지션을 가질 필요가 없죠. 졸렬하게 하는 거지. 졸렬하게. 타워 깨기만 하면 이제 우리 팀이 좋아하는 난전. 좋아하는 <laughs> 나노미터 무빙. 안녕? 뭐야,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나한테 궁 쓰는데?
전장의
탕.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간다. 빙결 강화. 탕. 마무리. 안 되나?
적을 당했습니다.
아! 나 말고!
승리.
아, 나 말고! 이씨. 으아. 아, 이거 녹화를 안 했네. 아, 이거 오피 점 지지에서 녹화해야 되는데.
자, 룬은 음, 여기서 빙결 강화를 찍고 마법의 신발과 최대한 돈을 아껴서 하는 거예요. 빠르게 코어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안 붙고 오래 해서 오래 돈을 버는 게 중요해. 오래오래. 자, 그리고 이제 비스킷 배달. 마나 사십을 증가시키는 것과 이제 생각보다 마나를 많이 소모하는 우리 에코가 들기가 제일 좋죠. 그리고 회속 접근. 상대가 느려졌을 때 상대에게 다가가면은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해요. 그래서 방금 봤다시피 빙결 강화를 맞추면 이제 날아갈 듯이 이동하는 거야. 그리고 이어서 아이템이 똥같이 갔을 때, 어, 딜로스가 없도록 폭풍의 결집과 기민함을 드는 거죠. 유튜브 라간티비에서, 어, 빙결 강화 하이라이트가 있긴 한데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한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예.